이름만 베낀다고 진품의 가치까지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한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에프티비 공식 후원사 체리피쉬 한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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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은주 씨, 일어나세요, 이제. 일어나세요. 아, 그만 좀. 아, 진짜.
어. 내가 꿈을 꿨는데. 아니야?
어요.
어디요?
어? 어디긴 어디요? 지금 저기.
오빠,
어.
내가 꿈을 꿨는데 물고기가 나왔어. 이게 뭔 꿈이지?
몰라. 근데 네가 전화한 이유를 딱 보니까 말이야.
어.
네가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낚시?
어, 낚시를 한번 해봐.
어, 낚싯대 잡아본 적도 없어.
우리 직역 패밀리 중에 낚시를 기가 막히게 하는 신동 같은 양반이 하나 있다. 그게 누구냐면 말이다.
어.
아, 일단은 나중에 알려줄게.
아, 나중에.
보면 알 것이요. 여하튼 말이다. 날짜 정하고 한번 보자.
그래요?
어, 그래, 알았어. 전화할게.
어.
응.
응?
아, 어디, 어디, 낚시하고 있지. 응, 그래요. 잘 지내지. 형이야, 뭐 맨날 낚시하고 잘해. 아니, 은주가 낚시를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본 걸로 알고 있는데. 잘 할 수 있을까? 아, 어려운데.
가을날의 단꿈을 쫓아 저 최은주는 낚시를 배우기 위해 무작정 길을 나섰습니다.
혼자 배우면은 끝도 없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선생님을 붙여주겠다고 해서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 분명히 제가 아는 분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어디야? 길이 뭐 이렇단가? 꼬불꼬불.
드디어 낚시 스승을 만나기로 한 장소에 도착. 과연 저에게 낚시를 가르쳐줄 분은 누구일까요?
저기 말씀 좀 여쭙겠는데요. 어? 오빠!
<laughs> 은주 왔어?
저와 친분이 있었던 송병주 프로가 낚시 스승이었네요.
응?
동자가 얘기하지 말라 하더라고. 너 놀래켜준다고. <laughs> 근데 낚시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어, 오빠, 난 정말 낚싯대라는 것도 한 번도 손에 잡아본 적도 없는 생초보야.
음, 어, 그래.
어.
잘할 수 있을까, 은주?
으, 걱정하지 마. 나 자신 있다고.
정말? 음, 그래, 알았어. 한번 가보자.
고!
호!
낚시를 시작할까 말까 망설이는 초보자부터 낚시를 사랑하는 수많은 낚시인들까지 저 은주와 함께 힐링 낚시 여행을 떠날 준비가 되셨나요? 낚시 그 이상의 즐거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양한 낚시의 세계는 물론 사진 찍기 좋은 출사지와 오감 만족 볼거리, 먹거리까지 체험하는 낚시야, 은주를 부탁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일 회 워밍업.
오늘 뭘 테스트를 한다며.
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 정말 처음부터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처음부터 세세히 낱낱이 아주 은주가 정말로 이 낚시에 대한 매력에 푹 빠질 수 있도록 내가 만들어줄게.
아, 근데 낚시가 매력이 있나?
음, 낚시는 취미고 정말로 나에게 힐링을 주는, 정말로 이게 어 정말로 마력과 같은 그런 그런 스포츠야.
아니, 근데 내가 듣기는 들은 게 이 낚시 인구가 육백오십만 인구더라고.
음. <laughs> 어, 그런 것도 벌써 알고 있어?
그럼, 아, 그럼 육백오십만 명이 내 팬이 되는 거야?
어, 대단해. 대단한데?
통과 못하면.
통과 못하면 육백오십만 원의 팬은 날아가는 거지.
잘해야 되네.
그럼 잘해야지. <laughs>
전국 육백오십만 낚시인 여러분, 앞으로 저 최은주 잘 부탁드려요.
제가 처음 낚시를 배우게 된 곳은 대전시와 충북 청원군, 옥천군, 보은군의 경계에 위치한 대청호인데요. 국내에서 세 번째 규모를 자랑하는 호수이자 부소다막이라는 비경을 간직하고 있어 최고의 출사지로 꼽히는 대청호는 걷기 코스의 메카라 불리는 오백리길과 빼어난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가 조성되어 있어서요. 낚시는 물론 여행지로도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물이 깨끗하다.
그럼 물이 얼마나 깨끗한데, 대청호.
물이 깨끗한데?
자, 오늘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낚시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 자, 오늘 은주 씨가 그래도 나름 우리 은주가 어느 정도 감각이 있는지 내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좀 어려운 베이트 릴을 갖고 왔어요.
네.
베이트 릴은 아무래도 풀리는 듯한 콜링 현상이 있는 스피닝보다는 베어링에 의해서, 베어링 힘으로 내가 던지는 힘에 의해서 멀리 나갈 수 있는.
어, 느낌이, 아, 그냥 고무 냄새.
냄새 한번 맡아봐요.
<laughs> 타이어 냄새 같은데, 별다른 타이어 냄새인데, 그거 있잖아요.
<laughs> 저 뭐 별다른 냄새 날 줄 알았어요?
먹는 거, 그거, 우리 이렇게, 이런 거 있어요. 먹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죠? 그거 같아요, 그냥.
어, 어. 그러니까 바닥이 지금 돌바닥인지 진흙인지 나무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쵸? 물속이라. 근데 분명히 이걸로 낚시를 해보면 그런 감각들이 분명히 은주한테 전달이 될 거예요. 은주 씨한테. 감아서 어느 정도, 어, 이렇게 올라오고, 자, 눌러보세요. 왼손은 뒤쪽 핸들에 놓으세요. 끝에 부분을 잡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살짝 비틀으세요. 자, 비틀어서 위로 들었다가 귀 있는 쪽에 가, 귀 있는 데까지, 그렇죠. 귀 있는 데까지 가야 돼요. 귀 있는 데까지 갔다가 열한 시 방향에다 손을 놓는 거예요. 자, 한번 흔들어 보고, 하나,
하나, 둘.
우와. <laughs> 그 백 나는 게 골프에서 드라이버에서 오비 나는 거랑 비슷해. 슬라이스 나는 게.
헉!
당연한 거야. 초보
당연한 게 아니라, 그럼 안 좋은 거잖아.
안 좋아도 그 경험을 겪어야지 또 다른 좋은 경험이 생기니.
어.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옆으로 틀어서, 귀까지 하나, 둘, 셋.
음. 둘, 셋. 오케이. 그, 우와. 아까보다 제법 멀리 날아갔네.
한 다음에 잡고. 근데 또 이렇게 됐다.
백이 났어.
백이 났다.
그러니까 그거는 떨어지는 착수와 동시에 네가 손을 라인에다 갖다 대줘야지.
착수와 동시에 바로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지. 썸, 그러니까 서밍 한다고 그러거든, 그거를. 시작을.
나 너무 욕심을 부렸나 보다.
그렇지. 둘, 자신 있게.
둘.
오, 그, 자, 그 다음에 물 속의 깊이만큼 라인을 이렇게 풀어줘서 지금 이 바닥을 그 웜과 뽕돌이 같이 이렇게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은주 씨가 하는 거에 따라서. 그걸 액션이라고 그래요.
아니, 뭐라고는 해주셨는데 솔직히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하나, 둘, 셋, 셋 하면서 손을 놓으면서 열한 시 방향, 열한 시 툭 잡고. 그렇죠. 이게 왜 쉽죠? 오, 어렵게 가르쳐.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좀 풀어줘. 이거는 백, 백러시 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백러시 난 게 아닙니다. 슉슉슉 빨리 해서 바닥까지 끌리게 한 다음에 잡고 좀 당겨. 그래서 이렇게 팽팽해지면 좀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조금 채를 이렇게 당겨오면 쭉 끌려와요. 바닥에서 그냥 끌려오는 건. 이렇게 바닥을 좀 들고, 오! 에이. 아, 처음에는 이거 잘 몰랐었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laughs> 온 집중을 여기에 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느껴지네요. 바닥을, 바닥을 긁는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게 느껴져요.
<laughs> 음, 이쁘죠? 음, 사실 좀 반신반의했죠. 내심 좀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됐는데, 음, 지금까지는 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도 캐스팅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잘하고, 어, 역시 뭐 처음에 뭐 사석에서 봤을 때처럼 운동 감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글로 가면 안 되지. 너 앞에서 물었다, 앞에서. 어, 그래, 그래, 그래.
바로 그때 병주 오빠가 뭔가를 낚아 올렸는데요. 제 두 눈으로 배스라는 고기를 처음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은주 앞에 이게 배스야!
대박!
방송 첫 배스입니다.
아, 진짜. 저는 안중에도 없고, 자기 지금 물고기 잡았다고.
일 년 내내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이에요.
아, 어떻게 잡았어?
음, 잘.
아, 저렇게 얘기하는 게 제일 싫어요. <laughs> 공부 어떻게 했어? 그러면은. 어, 교과서만 봤어. 이거잖아요. 나도 잡고야 말 테다. 아, 근데 낚시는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야. 아, 어떻게 잡은 거야?
직접 배스를 확인하고 나니 점점 조바심이 생기는데요. 낚시가 처음인 저에게는 캐스팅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 둘, 넷.